육십 세 이후 지속적인 가려움증은 단순히 피부 건조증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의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무해한 짜증처럼 보이는 이 증상이 몸이 숨겨진 건강 위험을 알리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묘한 신호를 무시하면 몇 년의 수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 가이드에서는 가려움증이 근본적인 건강 문제를 나타낼 수 있는 신체의 다섯 가지 특정 부위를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늦을 때까지 간과하는 문제들입니다. 길고 건강한 삶과 심각한 의학적 도전 사이의 차이는 이러한 경고 신호를 얼마나 빨리 인식하느냐에 달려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무엇을 말하려는지 알아낼 준비가 되셨나요? 계속 읽어보세요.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알림벨을 활성화하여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일. 다리 아래쪽의 지속적인 가려움증, 혈액순환 문제의 신호. 다리 아래쪽의 지속적인 가려움증은 특히 노년층에서 흔한 고민거리입니다. 종종 건조한 피부나 신발, 양말로 인한 자극 때문이라고 생각되지만 정강이와 발목 주변에서 자주 또는 지속적으로 가려움이 느껴진다면 더 깊은 문제, 즉 혈액순환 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의 혈액 흐름이 자연스럽게 느려지면서 이런 문제가 점점 더 두드러집니다. 다리 아래쪽은 심장에서 가장 먼 부위이기 때문에 특히 취약합니다. 혈액이 이 부위에 도달하려면 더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하며 순환이 약화되면 어려움이 커집니다. 동맥이 좁아지거나 정맥이 약해지거나 기타 심혈관 문제로 인해 순환이 느려지면 다리 아래쪽 피부에 영향을 미칩니다. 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피부가 받는 산소와 영양분이 줄어들어 건조함, 자극, 그리고 경우에 따라 따끔거림이나 화끈거림과 같은 불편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증상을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으로 치부할 수 있지만 더 심각한 건강 문제가 진행 중일 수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말초동맥질환, 피에이디으로 심장마비, 뇌졸중, 그리고 기타 심각한 심혈관 문제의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는 상태입니다. 피에이디는 다리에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혀 하체로의 혈류가 줄어들 때 발생합니다. 초기에는 가려움증이나 불편함 같은 증상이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방치하면 더 심각한 건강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삼 세의 김영수 씨는 매일 밤 정강이에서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를 노화의 자연스러운 일부로 무시했지만 가려움증이 계속되자 의사의 진찰을 받기로 했습니다.
검사를 받은 후 의사들은 그의 혈액순환이 약화되어 혈전, 피에이디, 그리고 기타 위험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의사의 권고에 따라 김영수 씨는 식단을 개선하고 수분 섭취를 늘리며 신체 활동량을 증가시키는 등 생활 방식을 바꿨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변화는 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지속적인 가려움증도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나 주변 사람이 다리 아래쪽에서 지속적인 가려움증, 건조함 또는 불편함을 겪고 있다면 단순히 피부 건조증이라고 단정 짓지 마세요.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순환 상태를 평가하고 더 심각한 질환을 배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테스트로는 손가락 누르기 테스트가 있습니다. 정강이를 몇 초간 강하게 누른 후 손을 떼세요. 만약 눌린 자국이 오랫동안 사라지지 않는다면 순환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초기 경고 신호는 무시해서는 안 되며 순환 문제를 조기에 해결하면 미래의 심각한 건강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혈액순환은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에 필수적이며 특히 나이가 들수록 중요합니다. 신체가 조직과 장기의 산소와 영양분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능력은 피부 건강, 관절 기능, 그리고 전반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건강을 적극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순환 문제를 해결하면 삶의 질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증상에 대해 확신이 없거나 다리 아래쪽 건강에 변화가 느껴진다면 의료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조기 개입은 심각한 심혈관 문제를 예방하고 더 건강하고 활동적인 미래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 등 위쪽의 가려움증, 신경 손상의 신호. 특히 견갑골 근처의 등 위쪽 가려움증은 종종 건조한 피부나 자극으로 오인됩니다. 하지만 가려움증이 지속되고 긁어도 완화되지 않는다면 척추의 신경 손상이나 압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상태는 상부 등 신경이 척추 변화로 인해 압박되거나 손상될 때 발생하는 신경감각 이상증, notalgia paresthetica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척추 디스크가 수분을 잃고 줄어들어 등 위쪽 신경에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 압박된 신경은 뇌에 비정상적인 신호를 보내 가려움증이나 따끔거림을 유발하며 외부 원인 없이도 이러한 감각이 나타납니다. 불행히도 이 부위를 긁는 것은 표피가 아닌 신경 깊은 곳에서 발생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완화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팔 세의 박민재 씨는 오른쪽 견갑골 바로 아래에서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자극이라고 생각했지만 의사와 상담한 후 신경이 눌린 것이 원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치료하지 않았다면 척추 문제로 이어져 이동성이 영향을 받을 수 있었지만 박민재 씨는 목표한 스트레칭, 자세 개선, 물리치료를 통해 가려움증을 완화하고 추가 손상을 예방했습니다. 이 부위에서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겪고 있다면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세요. 등 위쪽 가려운 부위를 손가락으로 눌러보세요. 만약 마비되거나 따끔거리거나 표면적인 가려움증보다 깊은 감각이 느껴진다면 신경 관련 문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부위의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무시하지 마세요. 신경 압박이나 손상은 이동성과 삶의 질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문제를 조기에 해결하면 추가 합병증을 예방하고 전반적인 웰빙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삼. 손바닥 가려움증, 간 기능 이상의 숨은 경고. 저녁에 손바닥이 가려운 증상은 흔히 비누나 세제 같은 외부 자극으로 인한 피부 건조함이나 알레르기 반응으로 치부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사소해 보이는 증상이 때로는 우리 몸 깊숙한 곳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간 기능 이상과 관련된 숨은 문제가 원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독소를 걸러내고 지방 소화를 돕기 위해 담즙을 생성하며 전반적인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핵심 기관입니다. 이 중요한 장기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혈액 내에 담즙염이나 기타 독성 물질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질들이 피부로 스며들면서 자극을 일으키고 특히 손바닥이나 발바닥 같은 민감한 부위에서 가려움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 가려움증은 낮보다 밤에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신체가 휴식 상태에 들어가면서 혈류와 체온 변화가 피부 민감도를 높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일반적인 보습 크림이나 로션을 발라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단순한 피부 표면의 문제가 아니라 간이 독소를 효과적으로 처리하지 못해 발생하는 내부적인 불균형에서 비롯된 증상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손바닥 가려움증이 지속되거나 반복된다면 이를 단순히 피부 문제로만 여기지 말고 더 깊은 원인을 탐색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이 세의 이준호 씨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준호 씨는 몇 달 전부터 저녁마다 손바닥에서 이유를 알 수 없는 가려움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종일 만진 물건이나 세제에 대한 일시적인 반응일 거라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가려움증이 점점 더 심해지고 밤에 잠을 설치게 될 정도로 불편해지자 결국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이준호 씨의 증상을 듣고 간 기능 검사를 포함한 혈액 검사를 권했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간 효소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타났고 초음파 검사에서 지방간 질환의 초기 단계가 확인된 것입니다. 의사는 가려움증이 간에서 생성된 담즙염이 혈류에 쌓이면서 피부에 영향을 미친 결과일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진단을 계기로 이준호 씨는 생활 방식을 전면적으로 점검했습니다. 그는 식단에서 기름진 음식과 가공식품을 줄이고 케일, 시금치 같은 잎채소와 간 해독에 도움이 되는 브로콜리를 더 많이 먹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하루 이 리터에 가까운 물을 마시며 수분 섭취를 늘렸고 가벼운 산책으로 운동량도 조금씩 늘렸습니다. 몇 주 후 놀랍게도 손바닥 가려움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피로감도 덜 느껴졌습니다. 이준호 씨의 사례는 간 건강이 피부 상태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만약 여러분도 저녁마다 손바닥이 가려운 증상을 겪고 있다면 이를 무시하지 말고 간단한 자가 테스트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엄지손가락으로 손바닥을 오에서 십 초 정도 세게 누른 뒤 떼어보세요. 눌렀던 부위가 평소보다 오래 붉게 남아있거나 피부가 유난히 민감하게 반응한다면 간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테스트만으로 확진할 수는 없지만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인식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손바닥 가려움증 외에 피로감, 이유 없는 체중 감소나 증가, 피부나 눈의 황달, 소화 불량 같은 추가 증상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전문 의료진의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간 기능 이상은 초기에 발견하면 식이 조절, 생활 습관 개선, 필요시 약물 치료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방치하면 간경변, 간부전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진행될 위험이 있으므로 조기 발견과 적극적인 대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녁에 손바닥이 가려운 증상은 단순한 피부 건조가 아닌 간 건강의 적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이상 징후가 반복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검사를 받아보세요. 건강을 적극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습관이 더 큰 문제를 예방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사. 두피 가려움증, 혈당 불균형의 잠재적 신호. 두피 가려움증, 특히 비듬 같은 명백한 자극 없이 나타난다면 사소한 불편으로 치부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뚜렷한 원인 없이 지속되는 두피 가려움증은 근본적인 건강 문제, 특히 혈당 수치 불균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높은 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은 신체 전반에 저급 염증을 일으키며 이는 종종 피부에 나타납니다. 이 염증은 피부를 더 민감하게 만들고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며 피부의 자연 장벽을 방해하고 신경에 영향을 주어 만성 두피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가려움증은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전당뇨병이나 제이형 당뇨병의 초기 지표일 수 있으며 이는 치료하지 않으면 건강과 수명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혈당 수치가 너무 높으면 신체는 인슐린을 방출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 혈류에 포도당이 축적됩니다. 이 상태는 피부를 포함한 신체 여러 부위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염증은 피부가 수분을 유지하고 자극물로부터 보호하는 능력을 방해하여 두피 가려움증, 건조한 피부, 기타 피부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은 혈당은 신경 기능에 영향을 주어 두피와 다른 부위가 가렵고 불편하게 느껴지게 합니다. 육십구 세의 최상민 씨는 몇 달간 지속적인 두피 가려움증에 시달렸습니다. 다양한 샴푸와 국소 치료를 시도했지만 가려움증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피부 문제라고 생각했지만 의사와 상담 후 혈액검사에서 공복 혈당이 전당뇨병 범위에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최상민 씨에게 두피 문제와 혈당 수치의 연관성을 깨닫게 한 계기였습니다. 진단 후 그는 정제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통곡물을 식단에 추가하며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두피 가려움증과 다른 증상이 줄어들었습니다. 두피가 지속적으로 가렵지만 비듬이나 피부 자극 같은 명확한 원인을 찾을 수 없다면 혈당 불균형을 고려해볼 만합니다. 간단한 테스트로 손가락을 두피에 세게 문질러 보세요. 두피가 유난히 민감하거나 건조하거나 하루 중 무작위로 가려움증이 발생한다면 혈당 수치가 건강한 범위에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전당뇨병이나 제이형 당뇨병을 배제하기 위해 혈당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지속적인 두피 가려움증은 특히 원인이 명확하지 않을 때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혈당 불균형과 같은 근본 문제를 지금 해결하면 미래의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신경 손상, 심혈관 문제, 심부전과 같은 장기적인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관리하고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피로, 설명할 수 없는 체중 변화, 갈증 및 배뇨 증가와 같은 다른 증상이 있다면 의료 제공자와 상담하세요. 조기 행동은 심각한 건강 위험을 줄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 발바닥 가려움증, 신경 손상이나 순환 불량의 신호. 특히 밤에 발바닥이 가려운 것은 건조한 피부나 알레르기 반응으로 인한 단순한 자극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위의 지속적인 가려움증은 신경 손상, 순환 불량 또는 신경병증 초기 단계와 같은 더 심각한 건강 문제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발바닥은 많은 민감한 신경이 모여 있는 곳으로 당뇨병, 혈액순환 불량 또는 신경 관련 장애에 의해 가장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이 신경이 자극되거나 악화되기 시작하면 뇌에 비정상적인 신호를 보내 가려움증, 따끔거림 또는 화끈거리는 느낌을 유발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신경 손상은 무감각과 감각 저하로 이어져 발 부상이나 낙상 위험이 커지고 치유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의 황진수 씨는 매일 저녁 발바닥에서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건조한 피부나 사소한 자극이라고 생각했지만 문제가 개선되지 않자 의사에게 말했습니다. 검사 후 황진수 씨는 초기 단계의 말초 신경병증 진단을 받았으며 이는 순환 문제와 혈당 문제와 관련된 상태로 흔히 나타납니다. 그의 경우 신경 손상은 순환 불량과 관련이 있었고 이는 종종 당뇨병과 연결됩니다. 의사는 규칙적인 걷기, 설탕과 가공식품을 줄인 식단 개선, 발 관리에 더 신경 쓰는 생활 변화를 권고했습니다. 이러한 조정을 통해 황진수 씨의 증상이 개선되었고 추가 신경 손상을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발바닥에서 특히 밤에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겪고 있다면 단순한 피부 건조증으로 치부하지 마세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테스트로는 펜캡이나 비슷한 물건을 발바닥에 가볍게 문질러 보는 것입니다. 한쪽 발이 다른 쪽보다 감각이 줄어들거나 가려움증의 따끔거림이나 화끈거림이 동반된다면 신경 관련 문제를 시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감각, 피부 색깔 변화, 발의 상처나 염증 치유 어려움 같은 다른 증상이 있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 문제를 조기에 해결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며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필수적입니다. 신경병증을 치료하지 않으면 증상이 악화되어 발의 감각 상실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낙상과 부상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순환 불량은 궤양, 감염, 심지어 극단적인 경우 절단과 같은 더 심각한 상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조기 개입은 이러한 합병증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발 가려움증이나 언급된 다른 우려스러운 증상이 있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순환과 신경 건강을 평가하세요. 지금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면 미래에 더 심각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결론. 다리 아래쪽의 지속적인 가려움증과 순환 문제 사이의 연관성을 이해하는 것은 특히 나이가 들수록 좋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우리는 순환 불량이 불편함을 유발하고 경우에 따라 말초동맥 질환과 같은 더 심각한 심혈관 상태로 이어질 수 있는 방법을 탐구했습니다. 핵심은 조기 발견과 생활 변화가 순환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웰빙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무엇을 배웠나요? 순환에 대해 새롭게 주목한 것이 있거나 건강 관행을 개선할 통찰력이 생겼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영상에서 배운 한 가지와 그것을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계획인지 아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 공유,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을 잊지 말아주세요. 더 유익한 건강 팁과 업데이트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